얘는 제가 딱 언뜻 봤을 때는 당귀 잎하고 조금 비슷하긴 한데 정확히 뭔가요?
아, 이, 얘는 얘는 강원도, 우리나라 강원도 지역에 바위 틈에서 이렇게 습기가 있는 데서 자라나는 돌단풍이라고 하는 거예요.
돌단풍.
이, 이, 잎 무늬가 단풍잎 비슷하다고 해서 돌단풍이고요. 음. 또 거기서 희귀한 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.
예.
그냥 파란 잎이 정상인데 저희 정원의 팔, 구십 퍼센트가 다 이렇게 무늬종으로 갖춰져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게 돌단풍, 강원도, 산지는 강원도고요.
예. 돌단풍인데 그걸 또 당귀 이파리하고 비슷하다고 했으니 <laughs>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.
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예.
네네네.
자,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야, 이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? 정말 예쁘긴 예뻐요. 예쁜데 좀 이파리가 좀 이렇게 좀 평평하지 않고 좀 비비 꼬였습니다.
얘는 이제 제주도에 사는, 제주도 산에 사는 비비추 종류인데, 아, 좀 모양이 꼬였죠.
음.
그래서 꼬부리 <laughs> 비비추라고 하기도 하고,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촉수가 늘어나면서 화분에 예쁜 옷을 입고 있으면 훨씬 아름답고, 얘네들은 시월 말까지 이 모습을 갖추고 있어요.
예. 예. 음.
그러니까 하나의 꽃이에요. 잎이 꽃이 되는 거예요.
아, 아.
꽃은 잠시 보고 지지만 얘네들은 끝까지 봄부터 가을까지 볼 수가 있어요.
예.
관상 가치가 그만큼 있다는 거예요.
아. 화무 십일홍이라고 꽃 뭐 십 일 안 간다.
아, 네.
근데 이파리는 오래 볼 수 있으니까.
그렇죠.
예. 이 친구는 이제 그 강원도, 이 친구는 제주도인데, 야, 이 뒤에 있는, 잠깐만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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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제주도 친구 뒤로 뺄게요.
네, 제주도. 네.
이 친구는 산 거예요?
아니에요. 아니, 아니에요.
산 거예요? 아니,
아, 살아있는 거냐고요?
예, 예, 예.
예, 살고 있죠.
아, 죄송합니다. 예, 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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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있는 거죠.
아, 예.
근데 얘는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분포되어서 살고 있는 아이고, 이름은 병아리 난초예요.
예.
병아리 떼가 막 가는 것 같고 꽃 핀 것도 모습도 그렇죠.
아.
근데 잎이 꼭 병아리 같지 않아요?
예. 예.
그래서 이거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살고 있는 병아리 난초입니다.